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어떻게 통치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몰락하게 되었는지 살펴볼게요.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우상 숭배가 나라를 어떻게 위기로 몰아넣는지에 있습니다. 먼저 남유다의 이야기입니다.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동맹을 맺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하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결혼으로 아합 가문의 우상 숭배가 남유다에까지 퍼지게 된 것이죠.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도 어머니 아달랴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아달랴는 남유다 역사에서 꽤나 악명 높은 인물입니다. 아달랴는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자신이 남유다의 왕이 되기 위해 손자들마저 모두 죽여버립니다. 무려 6년 동안 남유다를 바알 숭배의 중심지로 만들어버렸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왕조를 완전히 끊지 않으셨습니다. 요아스라는 다윗의 후손이 극적으로 살아남아 결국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로써 남유다의 다윗 왕조는 계속 이어지게 되었죠. 정말 극적인 반전 아닐까요? 이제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북이스라엘은 초대왕 여로보암 이후 210년 동안 나라를 유지했는데, 여로보암이 시작한 송아지 숭배와 아합 가문의 바알 숭배는 나라를 점점 어둠 속으로 몰고 갔습니다. 예후 왕조가 아합 가문을 숙청하며 잠시 변화를 주었지만 그 이후의 왕들은 연이어 암살당하거나 폭정으로 인해 왕좌를 잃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특히 므나헴 왕 때부터 앗수르의 거액의 조공을 바치며 점점 쇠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왕 호세아 때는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 결국 나라가 멸망하고 맙니다. 이때가 BC 722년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왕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질 때 나라는 점점 쇠락하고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